뭐하러 가?
아, 나 많이 갔었어.
혼자 가지 마, 친구 가지 마.
여러분, 삼신당이라고 해서 무서운데 한번 가보실래요? 무서운데?
왜 무서운 데야? 왜 무섭다. 옛날에,
명순이 물이랑 밥 주고.
아니, 거기 가지 마. 저기 한 거야. 옛날에 구태구 그런 거야, 구태구. 무속인들이.
무속인들이 거기서 굿하는 장소거든요. 거기 가면은 괜히 무서워요, 괜히. 명순이,
너 가지 마, 미친놈아. 혼자 가지 마.
아, 왜 금방 갔다 오는 거지 뭐. 굿하는 곳입니다.
아니, 근데 이게 다 이렇게 돼 있어. 엄마 어려서 엄마는 좀 무서워서 못 가. 옛날에 소풍으로 들어다니고.
그래, 나보고 무서운데 아니라 그랬고, 엄마 무서워서 못 갔대. 일단 여러분들, 일단 명순이 물이랑 밥 챙겨주고.
하려고. 이게 뭐하러 가.
여러분들 한번 가보죠. 좋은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야, 이거 명수 갖다 줘, 그거.
아, 맞다. 아. 근데 너무 기대하지 마세요. 너무 기대하지 마세요.
아니, 그냥 그런 데야.
아, 근데 분명히 못 보신 분들도 계셔. 너무 기대하지 마세요.
그냥 옛날에.
얼마나 변했을라나? 사라진 건 아니겠죠? 여긴데. 오케이. 옛날 나무에 뭐 걸려있던 거 그런 건 사라졌네요. 일단 내리겠습니다. 일단 내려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유원지는 아니에요. 유원지라고 말씀드려요. 일단 여기 앞에 보여드리고 나무 하나 보여드릴게요. 뭐라고 써있는데, 너무 뭐라고만 써있는데, 일단 이거 봐, 이거 잠겨있어요. 잠겨있고요. 뒤에 나무 하나 보여드릴게요. 뒤에 나무. 저 나무 보이시나요? 저거 나무를 보여드릴게요. 아, 여기 오니까 또 소름 돋는다. 발 꺾일 뻔했다. 진짜라니까요. 이 나무, 이거. 이 나무에 천 같은 거 엄청 많이 매달려 있었어요. 이거 나무. 보이시나요, 이거? 예, 삼신당 맞습니다. 삼신당. 이 나무. 이거 문 열려면 무속인 분들만 열어야 되는데 아무 무속인 분들만 열 수 없다고 하네요. 아마 여기에 영혼이 깃들어 있을 거예요. 여기에. 문도 자물쇠로 잠겨 있어요. 아, 근데, 여기 잘 돼 있네.
원래 이런 거 없었는데. 몇 년만 중학교 때 오고 안 왔으면 얼마 만에 온 거야? 그냥 여기는 공원으로 되어 있네. 문 열자고요? 문 열면 안 돼요. 여기는 그냥 쉴 수 있도록 뭐 만들어 놓으셨네요. 풍 쏴라 문제 나와요. 풍 주셔도 안 열어요. 저 열면 나 죽어요. 뉴스 한번 더, 아니야, 뉴스에 나오면 이제 좋은 걸로 나와야죠. 근데 저 주변을 한번 돌아볼게요. 저 주변. 아, 귀신 얘기하지 마요, 여러분. 이 나무에 진짜 있었는데. 그래서 제가 굿하는 건 못 봤는데, 이 바로 앞에서 한대요. 어디서 하냐면, 아, 귀신이 왜 있어요? 응. 여기가 이렇게 돼 있잖아요. 이게 이렇게 돼 있어서, 여기 있죠. 여기서 한대요. 여기 앞에서. 여기. 여기다가 테이블을 두고, 문을 열어놓고, 그 다음에 여기서 하신다고 들었어요. 여기서. 봉인해제. 아, 봉인해제는 못하고. 괜히 무섭네. 뚫린 데 눈을 보라. 아, 그거는요, 여러분. 형님들. 그건요. 아, 조용히 있다 가라고요? 알겠습니다. 아, 일단 이거 처음 보신 분 분명히 있으실 거예요. 이거 처음 보신 분 분명히 있을 거예요, 이거. 아, 내가 이런 데만 오네, 오늘. 아, 닭살 안 사라지네. 아, 존나 무섭네. 여러분, 그거 알아요? 아, 닭살 안 사라져. 이거 몸에 닭살 돋는 거 귀신들이 내 주변에 왔다 갔다 하고 내 몸 통과했다 막 그러는 거라는데. 아닌가? 그냥 무서워서 쫄아서 그렇겠지, 내가? 겁쟁이 아니에요. 한번 이거 보여드릴게요. 아, 쫄바 아니에요. 이거 봐요. 뭐라고 써있는지 모르겠네. 뭐, 인명피해가 뭐 발생했다. 내시별감 보내어 제사를 지냈고. 오겜들, 이거 대충 읽어봤는데 확실하진 않아요. 제가 요약해드릴게요. 요약해서 알려드릴게요. 옛날에 무슨 일이 있었대요.
팩트 요약 잘했죠? <laughs> 귀신 안 비치잖아요. 팩트 요약. 요약 잘하죠? <laughs> 요약 지리노. 뭐 안 해서. 아니, 여기서 뭐를 더 보여드리고 싶은데 팩트죠. 옛날에 무슨 일이 있었다. 아, 머리에 잘 안 들어와요. 그만 가라, 귀신이 되고. 아니, 근데, 아, 저기 진짜 있어야, 저 나무가 진짜 이건데. 요약 지리죠. 예, 아, 예, 달달손님, 그렇죠. 오늘 좀 이상해요. 무서운 데만 가려고 그러고, 오늘 나 이상한데. 그리고 여기, 여기, 와, 맞아. 아, 맞아. 이 나무들 있죠, 여러분. 아, 이게 수건 보고 생각났네. 이 나무 있죠? 이 나무 따라서, 여기도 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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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 달려있고, 여기부터 천, 그리고 저 위에 나무. 이게 대박나무거든요, 대박나무. 응. 대박나무. 이 나무에 천을 다 걸어놓고, 여기에는 수만 가지 천을 다 걸어놨어요. 여기에. 내려가서, 이 나무. 이거. 아, 곡성 아닙니다. 아, 기운 진짜 이상하네. 저녁에 오자고요? 안 돼요. 아니, 보여드릴 건 없는데 가기가 싫어요, 지금. 보여드릴 건 없는데 가기가 싫어요. 아, 옛날에 천이 달려있었다고요. 달려있었어, 옛날에. 아, 오늘 진짜 이상한데? 아, 보여드릴 것이 이게 없어요. 없는데 가기가 싫어요. 여자 없어요. 뭘 홀려? 홀리는 거 없어요. 아, 천이 무슨 역할을 하는지 몰라요. 아, 조금, 홀리는 게 아니에요. 뭔 연기야. 연기하면 내가, 막 이러고 있겠죠. 연기 아니에요. 뭔 홀린 연기야. 예, 그냥 집에 갈게요. 아, 연기 아니에요. 뭐 연기를 해. 그냥 가기 싫다, 근데. 아까부터 기분이 이상해요, 계속. 아까 거기 갔을 때도 그렇고. 해 질 때까지 있으라고요? 아, 무서워서 안 돼요.
어씨, 가위바위보. 해 언제 지죠? 해 언제 지죠? 없습니다. 하지 마세요. 꿈 얘기 한번 더 해드리면은, 아까 제가 자고 일어났는데 명순이가 할머니 팔에 물었어요. 명순이 팔에 물었는데 잘 안 놓더라고요. 명순이가 팔 잘 안 나서 제가 뛰어났어요. 뛰어났는데 그 할머니 얼굴은 기억이 안 나요. 그냥 할머니라는 것만 기억나고 동네 할머니까지만 기억이 나요. 근데 그 할머니 팔에서 피가 난 게 아니라 그냥 멍들어 있어요. 제가 어제 꿈을 꿨는데 꿈에서 명순이가 사람을 물었어요. 명순이가 꿈에서 사람 팔을 물었어요. 그래가지고 꿈에서 명순이한테 야! 하지마! 이 새끼야! 뭐하는 거야! 하지마! 이렇게 막 화를 냈죠, 제가. 근데 명순이가 팔 문 사람은 놨어요. 아! 놨어요. 나가지고 야! 잘못했어? 안 했어? 잘못했어? 안 했어? 제가 이렇게 했어요. 그 다음에 명순이가 <clears throat> 말을 안 듣길래 꿈에서 명순이를 죽였어요. 꿈에서. 그랬더니 명순이가 건어물 오징어가 됐어요. 이게 무슨 꿈이에요? 없습니다. 제발 놀라지 마세요. 없고 명순이를 내가 죽였어요. 꿈에서. 아, 꿈에서 그 할머니인가? 자꾸 의미 부여하게 되네. 모르겠어요. 가가마가님, 나도 모르겠어요. 진상, 아니요. 꿈 이야기 보니까 명순이한테 물린 강아지 삼신당 할머니일 수 있어요. 아, 그런가요? 그죠? 뭔가 이상하죠? 아, 그리고 나는 항상 내 꿈은 반대가 아니었어요. 아, 지금도 이 말 했다고 소름 돋는다. 내 꿈은 항상 반대가 아니라 맨날 맞는 꿈이었어요. 뭐지? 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빨리 갈게요. 아, 명수 태모라고요? 절 3번 하라고요? 아니, 그냥 갈래요. 지금은 근데, 응? 뭔가 홀가분한데요? 아, 진짜 귀신이 있나봐요, 여러분. 몸이 지금 뭔가 홀가분한데요? 아까도 그러더니. 아닌가, 기분 탓이겠죠? 멀리 벗어나서. 아, 오늘 계속 이상하네요. 이것도 미친놈 염병하고 있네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진짜예요.
엄마 갔다 왔어.
야, 이거 먹고, 미숫가루.
왜?
삼촌 막 더 나왔어.
삼촌한테? 응.
응, 넌 전에 전화 안 받더래.
저는 나 무음이었는데. 응.
야, 이걸로 하나씩 받아.
응.
먹을래? 네가 이거 저거야?
내가 할게.
야, 이거 맛있어.
잠시만요, 여러분들.
빨리
살살 뿌려.
그렇게 쫓아내야지. 너 자꾸 뒤보지 마.
미숫가루에 소금 들어가냐? 응. 아, 엄마가 소금 세게 뿌리는데요?
카드 가져갔어?
어. 아씨. 응.
뿌려? 해도 뿌려.
응? 아, 소금이 나한테 오잖아.
Baby, I want you to know.